지역 장학재단 자선 만찬장에서 벌어진 일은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입을 다물게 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사과하세요. 우리 며느리에게 명의를 요구한 순간 당신들은 이미 사람을 범죄로 끌고 들어가려 한 거예요." 60대 할머니의 차가운 목소리가 만찬장을 얼려버렸고 수억대 사업을 하던 사업가가 떨리는 손으로 물잔을 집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동창회에서 포장 음식을 밀어주며 며느리를 모욕했던 그들이 건드린 사람이 누구였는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평범한 문화센터 강사 며느리를 우습게 본 사람들이 어떻게 완전히 무너져 내렸는지에 관한 충격적인 실화입니다. 이 믿기 힘든 반전의 전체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절대 만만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숨겨진 진실을 매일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모든 악몽이 시작된 바로 그 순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는 42살 정아린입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주 3회 강의를 하며 두 아이를 키우는 평범한 엄마였습니다. 서울 외곽 34평 아파트에서 남편 도훈이와 시어머니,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사는 그냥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날은 고등학교 동창 차유정이 단톡방에 올린 모임 공지를 보고 망설이다가 참석하게 된 날이었습니다. 20년 만에 만남이라 설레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불안하기도 했어요. 옷장을 뒤져 가장 단정해 보이는 네이비 원피스를 꺼내 입고 작은 진주 귀걸이를 했습니다. 거울을 보니 그럭저럭 괜찮아 보였지만 뭔가 부족한 느낌은 지울 수 없었어요. 한강뷰가 보이는 레스토랑에 도착했을 때 이미 몇몇 친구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차유정은 단연 눈에 띄었어요. 샤넬 코트에 반짝이는 주얼리, 그리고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우리 남편이 예약했어라며 자랑스럽게 말하더군요. 식사가 시작되고 대화가 오가던 중 유정이 갑자기 제 손을 잡으며 상냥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하린아, 너 손이 참 거칠다. 아직도 설거지 많이 하지?" 그리고 이어지는 말이 더 충격적이었어요. "도훈 오빠는 아직도 구매팀이지? 그 팀은 늘 협력사한테 을이라 힘들겠다."
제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더 끔찍한 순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유정이 직원을 부르더니 남은 음식을 포장해달라고 한 뒤 그걸 제 앞으로 밀어주는 게 아니겠어요. "너희 집 애들 먹여. 이런 거 자주 못 먹지?" 순간 테이블이 조용해졌다가 어색한 웃음이 터져나왔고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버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저는 핸드폰을 켰습니다. 동창회 단톡방에 알림이 여러 개 떠 있었어요. 유정이 사진을 올렸더군요. 레스토랑에서 찍은 단체 사진이었는데 제가 화장실에 간 사이에 찍은 것 같았습니다. 사진 속엔 모든 친구들이 환하게 웃고 있었지만 저만 없었어요. 사진 아래로 댓글들이 줄줄이 달려 있었습니다. "오늘 너무 좋았어. 유정이 덕분에 호강했네. 역시 유정이야. 다음에도 또 만나자." 그리고 누군가 올린 댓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린이는 왜 표정이 그랬어? 키읔키읔 뭔가 어색하더라." 다른 친구가 답했습니다. "맞아. 좀 위축되어 보였지. 그래도 유정이가 음식도 싸주고 챙겨주던데." 제 손이 떨렸습니다. 그들은 제가 받은 모욕을 마치 친절이었던 것처럼 포장하고 있었어요. 더 읽을 수가 없어서 핸드폰을 끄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다녀왔습니다. 인사를 하고는 바로 욕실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잠그고 거울을 보니 그곳에 비친 제 모습이 너무나 초라해 보였어요. 네이비 원피스도 작은 진주 귀걸이도 정성스럽게 한 화장도 모든 게 우스꽝스러워 보였습니다. "너희 집 애들 먹여." 그 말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마치 저를 동정해야 할 불쌍한 사람으로 취급하는 그 말투가, 그리고 다른 친구들의 어색한 웃음소리가 귓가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결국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소리내어 울 수는 없었어요. 시어머니와 남편이 들을까 봐서요. 그래서 수건으로 입을 막고 조용히, 하지만 온몸이 떨릴 정도로 울었습니다. 20년 만에 만난 친구들 앞에서 제가 이렇게까지 무력해질 줄은 몰랐어요. 그저 평범하게 살고 있을 뿐인데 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남편 도훈이에게 어제 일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어제 동창회에서 좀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예상했던 대로였어요. 그냥 안 나가면 되잖아. 괜히 문제 만들지 말고. 역시나였습니다. 도훈이는 항상 이런 식이었어요. 어떤 갈등이나 문제가 생기면 피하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죠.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 뒤 유정이 단톡방에 또 모임 공지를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호텔 라운지 브런치였어요. 가기 싫었지만 거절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안 가면 더 소문날 것 같았거든요. 호텔 라운지는 첫 번째 모임보다 더 고급스러웠습니다. 유정은 이번에도 중심에서 대화를 주도했어요. 애들아, 우리 남편이 이번에 개발건 하나만 터지면 진짜 게임 끝이야. 동창들이 술렁이기 시작했고 유정은 자연스럽게 화제를 돌렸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내부로 먼저 돌려. 너희는 내 사람이라서. 그리고 몇 명이 관심을 보이자 유정의 눈빛이 저를 향했습니다. 하린아. 제 이름을 부르는 유정의 목소리에 온몸이 긴장됐어요. 너는 돈이 없을 테니까. 대신 내 이름으로만 좀 들어가 줄래? 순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름으로 들어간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요. 무슨 뜻이야? 제가 물어보자 유정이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서류상 투자자로 이름만 올려주면 돼. 너 같은 깨끗한 명의가 필요한 거야. 그제야 상황을 이해했습니다. 제 이름을 이용해서 뭔가 서류 작업을 하겠다는 거였어요. 유정아, 그건 좀. 제가 머뭇거리자 유정의 표정이 차가워졌습니다. 왜? 친구끼리 그 정도도 못해? 너희 남편 월급으론 답 없잖아. 그 말에 다른 동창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에게 쏠렸고 저는 다시 한번 그 끔찍한 수치심을 느껴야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저는 또다시 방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번엔 눈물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냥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죠. 명의를 빌려달라니 그것도 친구라는 사람이 저에게 그런 말을 할 줄은 몰랐거든요. 남편에게 말했지만 역시나 똑같은 반응이었습니다. 그냥 안 나가면 되잖아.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거실에서 밥상을 치우시던 시어머니께서 갑자기 손을 멈추시더니 저를 똑바로 쳐다보시는 거예요.
하린아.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조용하지만 어딘가 날카로운 느낌이었어요. 그 사람들, 너한테 뭘 시키려고 했니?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선 평소 저희 일에 거의 간섭하지 않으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냥 모임이었어요. 투자? 명예? 보증? 정확히 뭐라고 했어? 시어머니의 질문이 너무나 구체적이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마치 그런 일들을 잘 아시는 것 같았어요. 결국 저는 모든 걸 털어놓았습니다. 유정이 제 이름으로 서류에 들어가 달라고 했던 일, 깨끗한 명의가 필요하다고 했던 일까지 모두요. 그 순간 시어머니의 표정이 처음으로 딱 굳어졌습니다. 그 사람 남편이 뭐 한다고 했지? 부동산 개발업이라고 했어요. 시행사 대표인데 요즘은 PF로 돈 굴린다고 은행이랑 정치권에 아는 사람 많다고 했어요. 시어머니께서 메모장을 가져오셔서 차근차근 받아 적으셨습니다. 회사 이름, 사업 내용, 그리고 유정이 단톡방에 올린 메시지까지 모두요. 하린아, 핸드폰 좀 보여줘. 단톡방 캡처해서 보관해둬야겠어. 무슨 일인지 몰랐지만 시어머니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날 밤 시어머니는 방으로 들어가시더니 문을 닫고 전화를 거셨어요. 목소리는 낮았지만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나 서문정이야. 강태혁 시행 이름이 나왔는데 이번 건 자금 흐름 혹시 브릿지론 돌려막기 냄새가 나. 한번 점검해 줄 수 있을까? 그 전화 한 통으로 모든 게 시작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며칠 후 유정이 단톡방에 새로운 모임 공지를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지역 장학재단 자선 만찬이었어요. 유정이 참 좋아할 만한 자리였죠. 사모님들이 모이는 곳이니까요. 저는 이번에도 가기 싫었지만 시어머니께서 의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린아, 이번엔 나도 같이 갈게. 어머님이요? 왜요? 그냥 한번 보고 싶어서. 시어머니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뭔가 결심한 듯한 표정이었어요. 자선 만찬장에 도착하자 화려한 샹들리에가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유정은 역시나 중앙에서 다른 사모님들과 대화하고 있었고 그 옆에는 처음 보는 남자가 서 있었어요. 어머, 하린아, 왔구나. 근데 이분은?
유정이 시어머니를 보며 물었습니다. 시어머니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예쁘게 생기셨네요. 하린이가 참 좋은 집안으로 시집갔구나. 시어머니는 정중하게 인사하셨지만 제가 보기엔 유정을 아주 꼼꼼히 관찰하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그때 유정 옆에 남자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태혁입니다. 유정이 남편이고요. 바로 그 강태혁이었습니다. 생각보다 키가 크고 양복도 비싸 보였어요. 정말 오랜만이네요, 의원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강태혁이 지나가던 한 분에게 다가가 인사를 건넸습니다. 아, 강 대표님. 사업 잘 되고 있죠? 덕분에 잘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도 국장님 덕분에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요. 강태혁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인맥을 과시했습니다. 정치인, 공무원, 은행 관계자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누며 자신이 얼마나 넓은 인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려 했어요. 유정은 그런 남편의 모습을 자랑스럽게 바라보며 다른 사모님들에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남편 인맥이 정말 넓어요. 덕분에 저도 이런 좋은 자리에 자주 나오게 되고요. 그런데 잠시 후 유정이 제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 들리게 웃으며 말했어요. 하린아, 전에 얘기한 거 있잖아. 부담되면 말해도 돼. 우린 내 사정 다 아니니까. 사정? 그 한 단어가 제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마치 제가 불쌍한 사람이라는 걸 모든 사람에게 알리는 것 같았어요. 무슨 얘기세요? 다른 사모님이 물어보자 유정이 대답했습니다. 아, 별거 아니에요. 그냥 친구끼리 도와주는 일이에요. 하지만 제 옆에 계신 시어머니의 표정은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유정의 그 말이 끝나자마자 시어머니께서 조용히 샴페인 잔을 테이블에 내려놓으셨습니다. 차유정 씨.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습니다. 믿는다는 말로 남의 이름을 빌려 돈을 끌어오는 순간 그건 투자라고 부르기 어려워져요. 유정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번엔 강태혁을 바라봤어요. 강태혁 씨, 이번 프로젝트 자금 구조 설명 가능하십니까? 강태혁은 웃음을 지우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건 정식 절차에 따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브릿지 자금이 왜 계열사를 거쳤는지는 설명하실 수 있겠네요. 강태혁의 말이 거기서 멈췄습니다. 시어머니는 더 묻지 않고 차분하게 말을 이었어요. 오늘 이 자리는 누굴 몰아붙이려는 자리가 아니에요. 다만 우리 며느리에게 명의를 언급한 그 순간부터 이 일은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법적 리스크가 됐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강태혁의 얼굴에서 혈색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때 시어머니의 휴대전화가 짧게 울렸어요. 시어머니는 화면을 확인하고 가방에 다시 넣으며 말했습니다. 내일 오전 자금을 집행한 은행에서 자금이 어떤 흐름으로 쓰였는지 확인 절차에 들어갈 겁니다. 그 말에 강태혁의 손이 눈에 띄게 떨렸고 유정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입술만 바르르 떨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어요. 절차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날 이후로 모든 것이 시어머니의 예고대로 흘러갔습니다. 며칠 뒤 문화센터에서 강의를 마치고 나오는데 길 건너편에서 강태혁을 봤어요. 예전의 당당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고 핸드폰을 귀에 대고 누군가에게 애걸하듯 말하고 있었습니다. 아니에요. 정말 일주일만 더 기다려주세요. 다른 데로 돌려 쓴 돈만 조금만 정리하면 됩니다. 돈줄이 막히고 사람들 이름으로 끌어온 돈을 돌려막아 오던 구조가 한꺼번에 드러나면서 그의 사업은 급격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건 저뿐 아니라 유정의 주변 사람들까지 이런 식으로 끌어들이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어요. 겉으로는 투자였지만 실제로는 믿을 만한 사람 이름을 빌려 돈을 끌어오고 문제가 생기면 그 사람들 앞으로 책임을 넘기는 방식이었습니다. 유정은 동창회 단톡방에서 사라졌어요. 가끔 다른 친구들이 저에게 연락을 했지만 저는 정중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더 이상 그들과 어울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늦은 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다가 잠시 손을 멈췄을 때 시어머니께서 조용히 다가오셨습니다. 하린아, 평범하게 산다는 건 약한 게 아니야. 너를 지켜야 할 때 평범한 사람일수록 더 단단해져야 해. 그 말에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너는 잘못한 게 없어. 성실하게 살고 있는 거야. 그때 거실에서 남편 도훈이가 다가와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여보, 미안해. 내가 겁먹고 너를 혼자 두었어. 저희 셋은 거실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었습니다.
큰 집도 명품도 아니었지만 진짜로 제 편이 되어주는 가족이 있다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든든했어요. 이번 일을 겪으며 저는 한 가지를 분명히 알게 됐습니다. 평범하게 산다는 건 결코 약한 게 아니라는 것, 그리고 진짜 힘은 조용히 지켜줄 때 드러난다는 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누군가의 말이나 시선 때문에 스스로를 작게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있다면 괜찮습니다. 댓글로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 곁으로 찾아오겠습니다.